북미 전역에 남북전쟁이 치열하게 벌어졌던 1860년대, 당시 의료기술은 여전히 암흑기 속에 있었다.
그 당시엔 의학이 발달하지 않았기 때문에 병원은 죽으러 가는 장소였습니다.
그 무렵 엘렌 화이트라는 한 젊은 여인이 건강과 치료에 관한 새로운 이해를 여는 계시를 하늘로부터 받았다. 그리고 그 계시는 제7일 안식일 예수재림교회 설립의 중요한 기초 중 하나가 되었다. 현재 재림교회는 미국 내에서 여러 선도적인 병원들을 운영하고 있다.
우리가 풀어야 할 과제 중 하나는 지역사회 의료원을 설립하는 것이었습니다.
최첨단의 의료기술을 구현하고
이 환자는 여기에 풍선같이 부푼 동맥류가 있습니다.
유아 심장이식 분야의 선구적 역할을 하며
환자의 심장을 드러내고 새로운 심장을 넣습니다. 정말 기적 같은 일이죠.
건강과 치료를 위한 육체적, 정신적, 영적인 접근을 시도한다.
심지어 의과대학 교과 과정도 총체적인 관점으로 변화하고 있는 중입니다.
곧 종말이 올 것이라고 믿는 재림교인들이 현재 이 땅에서 가장 장수하는 사람들 중 하나라는 사실은 정말 아이러니한 일이다.
전 아직 98살밖에 안 됐어요.
전국의 재림교인들이 5년에서 10년 정도 더 오래 산다는 사실은 매우 흥미롭죠.
LA에서 동쪽으로 약 1시간 거리에 위치한 캘리포니아의 로마린다. 세계 최고의 의료시설과 의과대학이 있는 이곳에는 많은 재림교인들이 거주하고 있다. 1984년 레너드 베일리 박사가 한 아기에게 비비원숭이의 심장을 이식했을 때 세계의 이목은 이곳 로마린다에 집중됐다. 아이는 생명이 위태로운 상황이었고 수술은 시급했다. 그러나 당시 레너드 베일리 박사의 수술은 심각한 논란거리가 됐다.
당시 베일리 박사는 대학 내에서 강한 반대에 부딪혔습니다. 그 수술을 공개하는 것이 옳은 일인지 확신하지 못하는 사람들이 있었죠. 물론 베일리 박사도 그 모든 상황을 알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비전을 굳건히 지켰습니다. 포기하지 않은 것이 그를 큰 인물로 만들었다고 봅니다.
오늘날 베일리 박사와 로마린다의 외과 의사들은 연 24회 이상의 어린이 심장이식을 시술하고 있다. 그런데 이곳 로마린다와 재림교인들은 베일리 박사가 심장 이식 수술을 집도했던 1984년처럼 다시 한번 언론의 주목을 받고 있다. 미국 내 100만 명의 재림교인 중 약 10만 명 정도가 정부 기금으로 진행되는 장수연구 프로젝트의 대상이 된 것이다. 이 실험은 재림교인들이 장수하는 이유를 밝혀낼 것이다.
인간 수명의 10%는 유전 인자에 의해 결정됩니다.
그리고 나머지 90%는 라이프 스타일에 의해 좌우됩니다.
내셔널 지오그래픽의 프로젝트를 이끌었던 댄 뷰트너가 쓴 책 블루 존은 현재 베스트셀러가 되어 많은 사람들의 관심을 받고 있다. 이 책에서 로마린다는 세계적으로 장수와 건강을 누리는 지역 중 하나로 선정됐다.
저는 국립보건원과 하버드 대학 소속의 몇몇 과학자들과 공동으로 노령화 연구를 하면서 Adventist Health Study 운영자들을 만났습니다. 수십 년간 수만 명을 추적했던 이 연구는 역학 연구의 표준이 됐죠. 재림교인들은 다른 미국인들보다 10년 정도 오래 삽니다. 그들은 철저하게 교회 권면을 실천하고 있었고 이러한 신앙 중심의 생활이 바로 장수의 비밀이었습니다.
단순히 오래 사는 것이 아니라 행복하고 생산적인 노년을 보낼 수 있을까? 엘스워드 웨어햄 박사는 재림교회 라이프스타일의 전형적 모델이 되고 있다. 웨어햄 박사는 지금도 일하는데 아무런 문제가 없다고 말한다. 그는 여전히 집안일을 맡아 한다. 그러나 이보다 더 놀라운 사실은 그가 아직도 은퇴하지 않았다는 것이다. 그는 지금도 그의 업무를 본다. 올해로 95세인 웨어햄 박사는 여전히 수술실에서 중요한 역할을 수행하고 있다.
76세까지 수석 외과의였습니다. 지금은 보조 역할을 하고 있지요. 어떤 주에는 5, 6회의 개심술을 보조하기도 했습니다. 어려운 일은 아니에요. 외과의라면 누구나 그렇게 말할 겁니다.
웨이엠 박사님의 의술과 인품은 40년 전 제가 의대생이었을 때나 지금이나 변함이 없으세요. 우리에겐 여전히 존경스러운 분이죠.
심장과 혈관 수술을 하다 보면 환자의 식습관을 알 수 있어요. 그동안 내가 먹었던 것들이 몸속에 차곡차곡 기록되는 거지요. 건강을 유지하면서 오래 살고 싶다면 채식을 하는 것이 좋습니다.